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로마서 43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은혜 아래 살다의 로마서 5장부터 8장 말씀입니다. 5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만일, 사실임에 아무런 불확실성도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즉 죄값을 지불한 그분의 죽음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아직은 아니지만 미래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즉 죄와 사망의 지배로부터 자유로운 새 생명이신 그의 부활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도 되리라. 지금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것은 장차 우리의 몸이 살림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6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그러니까 힘을 잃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7절, 이는 죽은 자가, NIV로는 누구든지 죽은 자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나의 옛사람은 나의 새로운 부분과 공존하는 나의 나쁜 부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로 나오기 이전에 나의 전부를 의미합니다. 이 옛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것은 권면이 아니라 진술입니다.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옛사람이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 목적은 죄의 몸이, 그러니까 죄의 권세 아래 나의 전부가 힘을 잃어 죄의 권세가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는 것입니다. 죄의 권세와 죄의 권세가 무너진 이유는 누구든지 죽은 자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죄가 비책을, 최후의 무기를 썼습니다. 하지만 의롭다는 선언이 나를 죄에 대한 형벌에서 건져낼 뿐만 아니라 나를 그 자신의 종으로 만드는 죄의 권세를 깨뜨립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전 죄에 저항할 때 나는 형기를 마치기 전에 탈옥하려는 죄수와 같았습니다.
간수인 죄가 나를 붙잡아 감옥으로 돌아가라고 했을 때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유죄이며 아직 죄값을 다 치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죄에 저항할 때 형기를 마치고 감옥을 나서는 죄수와 같습니다. 간수가 그를 위협하며 감옥으로 돌아가라고 하더라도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죄는 이제 그리스도인에게 허세를 부릴 뿐입니다. 이 모두가 회심의 순간부터 객관적 진리입니다. 점진적으로 경험하는 과정이나 영적 엘리트만이 획득한 그 무엇이 아닙니다. 우리는 죽는 날까지 죄에게 유혹받습니다. 우리는 죄의 자극에 반응하지 않는 시체, 때로 그렇게 배우듯이 시체가 아닙니다. 그러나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자신의 종으로 삼을 권리가 없습니다. 나의 자선 1권, 그러니까 죄의 종이 완성되었고 2권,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유혹하는 죄의 힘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죽이는 죄의 권리로부터는 자유롭습니다. 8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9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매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10절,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8절은 5절을 다시 진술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우리는 실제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의 현재 상태가 새로운 창조 세계에서 그분과 함께하는 미래의 육체적 실재로 이어질 부활의 아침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이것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죄인들과 같이 되어 사망의 저주 아래 사셨을 때처럼 못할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즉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 단번에 한 번으로 모든 때를 모두를 위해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단 한 번으로 모든 때를 위한 것이었고 그분의 부활이 되돌릴 수 없는 것이었듯이 그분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그러합니다.
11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 계시듯이, 그러니까 죄의 그림자에서 자유로운 그분의 부활체로 우리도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겨야 합니다. 이것은 척하기에 나오는 붉은 여왕처럼 아침 식사 전에 생각했던 불가능한 것들을 믿는 훈련이 여러분 아닙니다. 이는 그 무엇이 객관적 사실이기 때문에 그것을 주관적으로 믿는 훈련입니다. 이는 우리의 생각을 진실에 맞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하시며 하나님이 참이라고 여기시는 것은 참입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에서 우리는 지금 예수님 안에 살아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적 실제에서 우리는 어느 날 그분과 함께 부활 가운데 살 것입니다. 아직까지 도덕적 권면이 없다는 데 다시 한번 주목하십시오. 바울은 우리에게 죄에 대하여 죽으라거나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이 주신 실제에 맞추라고 말할 뿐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로마서의 은혜 아래 살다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